제가 그 시의원이 처음 돼서부터 갖고 있었던 그런 그 마음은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세상은 곧 밝아지고 남도 바뀌고 세상도 바뀐다. 이런 중용의 23장에 있는 그 문구를 굉장히 제 좌우명처럼 여기면서 살았는데요. 지금도 그 마음, 그러니까 작은 일 하나하나에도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좀 최선을 다해서 거기에 관심을 갖고 바꿔나가는 거에 대한 아이디어들을 좀 만들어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면 세상은 더 좋아질 거라는 그런 지방의회와 지방의원들에 대한 불신, 또 그 시민들에 대한 신뢰를 이제 잃는 부분들, 우리 시보다는 이제 다른 시에서 그런 사례들이 좀 많이 나오긴 하지만, 그래서 저부터도 또 우리 의원님 한 분 한 분 모두가 좀 더 정직하고 청렴하게 시민들한테 다시 신뢰받을 수 있도록 올곧은 그런 마음 자세와 열린 그 의정 활동으로 새로운 신뢰를 다시 쌓아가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싶습니다. 우리 시의 의장 자리에 대해서 저는 그 나이가 그렇게 큰 문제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것보다는 제가 의장이 됐을 때 제일 많이 걱정했던 거는 우리 수원시가 전국에서 가장 큰 기초자치단체인데 그 가장 큰 기초자치단체의 의장을 맡는 데 있어서 제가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걱정이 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우리 의원님들의 나이대에서 보면 제가 굉장히 좀 어린 나이 축에 속하고, 그리고 또 재선이고 역대의 의장님들하고 비교해서도 가장 어린 나이에 의장이 됐지만, 그 나이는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보면 제가 한 40대 중반이니까 그렇게 어린 나이도 아니고, 맡겨진 역할에 대해서 충분히 제가 얼마나 열심히 성실하게 그 역할을 수행해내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좀 더 친근하게 다가오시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좀 더 창의적이고 좀 신선한 그런 아이디어와 정책들로 우리 시의 발전과 그리고 또 시민분들의 삶의 질 향상에 더욱 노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기를 이제 다른 언론을 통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.
네.
가장 이제 조례적으로는 이제 이제 아파트에 공동주택에 청소하시는 분들의 그 쉼터를 이제 우리 조례로 처음 만들어서 작년 연말에 이제 그게 국토부에서 이제 그 법이 규정이 바뀌어서 전국으로 시행된 게 가장 이제 보람된 그 조례 활동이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그 조례 외 활동들 중에서는 올해 1월 1일부터 그 우리 시의 쓰레기를 수거하시는 분들의 근무 시간이 새벽 3시부터였는데 그게 이제 그 굉장히 그 안전하지 못한 환경에서 껌껌한 그 아침에 일을 시작하다 보니까 그 쓰레기 봉투 안에 들어있는 뭐 유리에 찔리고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좀 그 또 교통사고도 좀 나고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는데 그거를 새벽 3시에서 6시로 변경을 해서 그 이후에 이제 그 의견들을 좀 들어보니까 95% 이상 그 만족도를 나타내셔서 그게 가장 좀 최근에 했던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. 또 한 가지는 그 우리 그 쓰레기 수거하시는 분들은 그렇고 우리 또 주변에서 쓰레기를 이제 동네에서 쓰레기 청소하시는 환경관리원 분들이 있어요. 각 동마다 환경관리원 분들이 뭐 한 6분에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계신데 그분들의 근무 시간이 거의 12시간 가까이 됐었어요. 어떻게 됐냐면 보통 뭐 한 5시, 6시에 출근을 하셔서 한 2시간 일하고 그다음에 2시간 쉬고 2시간 일하고 2시간 쉬고 또 2시간 일하고 그래서 보통 한 5시, 6시에 출근해서 5시, 6시에 퇴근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되게 좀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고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이 쉴 시간에 올곧이 쉬는 게 아니라 또 일을 또 이제 또 하셔야 되는 뭐 동네에 어떤 뭐 민원이 있다거나 하면 또 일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서 그걸 좀 명확하게 규정을 좀 바꿔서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6시부터 출근하셔서 4시간 일하고 우리 시에 그 청소하시는 환경관리원 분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이제 그동안 10월 달에 시범사업을 통해서 문제점들에서 파악을 하고 11월이든 12월 뭐 이때쯤에 그 전체적으로 다시 또 시행하고자 하는 그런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 시행 초기에는 어쨌든 그 어떤 정책의 변화가 있으면 시행 초기에는 그 바뀐 거에 맞게끔 뭔가 문제점들이 나오거든요.
네.
그런 것들을 지금 적극적으로 해결하면서, 그러니까 뭐 인원이 좀 더 확충돼야 되겠다라든가 아니면 뭐 그런 작업들을 하면서 문제점들이 되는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좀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
기자님하고 그 얘기 듣고서 저희도 이제 검토를 이제 했었는데, 이게 그 상위법에 이제 그렇게 돼 있으면 저희가 시에서 바꿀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
네. 네. 음.
네.
음.
그래서 좀 재량권들의, 그러니까 그 우리 시에도 정부에서 좀 재량권들을 좀 인정해주고 각 지자체에 맞게끔 그런 규정들을, 규칙들을 좀 그 맞게끔 시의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그러니까 적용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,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네.
어.
네. 그러니까 상위법에 딱 규정이 돼 있는 거는 그걸 따라야 되거든요.
음.
이거랑 좀 다르게 조례를 만들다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어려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
음.
지금 우리 시가 그 하수 처리장이 두 군데가 있고요. 지금 한 군데를 더 만드는 거를 계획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거든요. 하나는 그 화성 쪽에 하나 있고, 하나는 저기 그 화서동에 화서역 부근에 하나 있고, 하나는 지금 그 호매실 쪽에다가 지금 설치하는 걸 계획 잡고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. 저희가 그동안 그 지금 말씀하신 그 환경, 예전에 환경사업소라고 했는데 거기가 좀 노후화되기도 했고 또 만들어진 지 오래됐으니까, 그리고 또 새로운 2기도 거기다 만들고 해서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, 매년 저희가 그 하수도 관련된 특별회계를 통해서 그 많은 금액들을 거기 환경 개선에 투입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말씀하셨던 그 슬러지의 냄새, 그리고 또 하수 처리에 대한 그런 냄새들도 그것들을 없애는 그 처리하는 그런 시설들에 대한 투자를 해마다 계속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말씀하셨던 그 아파트가 새로 들어오고 화성 시민들의 민원이 올 거라고 저희도 예측을 하고 있고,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해결책을 계속 시설 투자를 통해서 악취를 잡는 그런 것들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네. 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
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 코로나19로 인해서 굉장히 그 뭐 온 시민들, 온 국민들이 지금 힘든 상황에서 우리 시도 지금 재정적인 그런 문제에 지금 직면해 있거든요. 그래서 보면 이제 그 예산이 없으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어떤 정책들을 이제 집행하는 공무원들은 굉장히 이제 소극적으로 대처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그 뭐 선례가 없다라든가 규정이 없다라든가 그래서 그냥 선례로 답습하는 그런 행정들, 굉장히 좀 소극적인 그런 행정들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소극 행정은 지양해야 될 사항인 것 같고요. 반대로 지양해야 될 것들은 그 적극 행정을 통해서 그 지금 말했던 것들의 반대의 의미죠. 그런 적극 행정을 통해서 그런 그 시민의 입장에서 생각해서 그 적극 행정의 문화가 확산되는 그런 역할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이거는 제 생각인데 우리 시에서 그동안 발생했던 문제들을 보면 갑자기 나오는 그런 문제들도 있지만 이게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나오는 문제들이 있어요. 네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제도적으로 제도를 만들고 시스템화 시켜서 그런 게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일단 우리 의회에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단 의회 사무국 내에서 그런 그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제도화 시켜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